안녕하세요. IM 그라운드 업글 마담입니다. 이번 시간도 지난 시간에 이어 12가지 인생의 법칙, 법칙 5에서 법칙 8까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다음 시간까지 소개를 해드리면 12가지 인생의 법칙은 모두 다 소개해드리는 걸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 법칙 5부터 시작을 할 텐데 까먹기 전에 한 번 더 기억을 더듬어 볼게요. 12가지 인생의 법칙, 그 첫 번째는 여러 번 강조드렸죠. 외적인 자세, 어깨를 펴고 똑바로 서라. 법칙 2는 당신 자신을 도와줘야 할 사람처럼 대하라. 법칙 3은 당신에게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는 사람만 만나라. 법칙 4입니다. 당신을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말고 누구와 비교한다? 네, 바로 어제의 당신하고만 비교하세요. 자, 법칙 5입니다. 지금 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 분들이 부모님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 책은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의 아이를 제대로 키우고 싶다면 처벌을 망설이거나 피하지 말라. 저도 가족학을 공부했을 때 부모의 양육 태도가 여러 가지 분류를 통해서 나타났었는데 그 가장 이상적인 부모의 양육 태도는 바로 첫 번째가 민주주의적 양육 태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애정을 기반으로 하고 사랑이 베이스가 되어 있지만 또 기준을 가지고 엄할 때는 엄격하라라는 그러한 양육 태도가 바로 민주주의적 양육 태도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양육 태도는 허용적인 양육 태도였습니다. 많이 받아들이는 그런 허용적인 양육 태도가 대한민국의 거의 60% 이상이 이 양육 태도를 취한다고 하죠. 그래서 사랑을 듬뿍 주지만 그렇게 훈육을 하거나 또는 꾸지람을 별로 하지 않는 그런 양육 태도. 지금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 뜨끔하신 분도 아마 있을 거예요. 왜? 60%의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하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양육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중요한 건 이 양육 태도는 아주 바람직하지 않은, 오히려 아이들을 바보스럽게 만드는, 그리고 사회 부적응하게 만드는 그런 양육 태도라고 해요. 즉 우리 흔히 말하잖아요. 사랑이 독이 되는 케이스인 거죠. 나는 분명히 사랑을 줬는데 그 아이한테는 완벽히 독이 돼서 사회생활도 잘 못하고 자존감도 굉장히 떨어지고 내가 바라는 그런 이상적인 자녀가 되지 못하는 케이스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양육 태도는 아주 엄격한 처벌만 굉장히 많이 하고 사랑을 베이스로 하지 않는, 우리 과거의 어떤 전통적인 그 양육 태도에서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익숙하지 않았잖아요. 그럴 때 엄하고 기준만 세우고 했던 그런 양육 태도. 옛날에 드라마에 사랑이 뭐길래 드라마를 봤다고 하면 너무 시대, 제가 몇 살이 좀 이렇게 나오나요? 대발이 아버지의 모습, 되게 엄하시고 고지식한 그런 모습, 그런 것 또한 아주 이상적인 양육 태도는 아니더라 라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양육 태도가 방임하는 양육 태도, 무관심하고 네 멋대로 살아라 하는 그러한 양육 태도도 굉장히 아이들을 반사회적으로 만드는 그런 양육 태도라고 지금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첫 번째 아주 이상적인 양육 태도, 민주주의적, 즉 사랑을 기반으로 하지만 훈육을 하고 규칙을 알려주고 혼낼 때는 혼이 나야 될 때는 반드시 혼을 내라라는 그러한 내용의 이야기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이들이 제대로 성장하려면 주변 사람들의 관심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부모의 자상한 무관심으로 인해서 아이들은 규칙과 절차를 배우지 못하고 옳고 그름을 구분하지 못하면 더 큰 피해를 보게 되는 건 바로 어린 아이라는 거죠. 그 한계가 바로 아이들의 안전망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허용을 해줄게 하는 그 안전망 안에서는 마음껏 놀아야 되잖아요. 놀이터 안에서는 얼마든지 마음껏 놀아 하지만 놀이터 밖은 차가 쌩쌩 다니고 나쁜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여기는 나가지 마 라는 그러한 안전한 경계가 없이 어디에서든 넘나들듯이 마음껏 자유로워 라고 한다면 오히려 창의력이 발휘가 되는 게 아니라 위축이 되고, 그리고 한계가 없는 그 혼돈 속에서 아이들은 모호하다라는 거죠. 아이들이 잘못된 행동을 지속적으로 교정을 해주게 되면 어린 아이들은 허용되는 공격의 한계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얘기해줘도 잘 몰라요 라고 하시는 부모님들이 있는데요. 왜 우리가 식물에다가 콩나물에다가 콩나물, 우리 콩나물 시루에 이렇게 콩나물을 키우는데 물을 주면 어때요? 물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그래서 그 물이 빠져나가서 콩나물에 아무 영향을 안 줬을까요? 시간이 지나면 콩나물은 쑥 자라 있는 것처럼 우리가 계속 잔소리같이 또는 교정을 지속적으로 해주는 것이 아우 얘는 아무리 말해도 못 알아들어, 계속 똑같은 행동을 반복해 라고 하는 것 같지만 콩나물이 그렇게 시간이 지나 자라듯 이 아이들도 우리가 원하는 그 방향으로 끊임없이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는 참 메타뷰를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순간순간 아이의 행동을 보고 거시적인 안목으로 관조할 때는 관조하지만 일관되게 해주어야 될 가정교육이 반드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그 가족 안에서의 어떤 교훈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의 굉장히 중요한 법칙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 12가지 인생의 법칙도 나한테도 너무 의미가 있지만 우리 아이들한테도 법칙 1에서 12까지 기회가 된다면 꼭 알려주고 싶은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제 유튜브를 보지 않고요. 유튜브의 존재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엄마 혼자 노는 놀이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언젠가는 보지 않을까요? 엄마가 이런 주장을 하고 이런 책에 감동을 받고 이런 이야기를 너희에게도 꼭 나누어 주고 싶어 라는 엄마의 뜻을 알 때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요만큼 하게 되네요. 자, 법칙 손가락 6입니다. 세상 탓하기 전에 방부터 정리하라. 네, 저도 요즘에 이 생각 진짜 많이 해요. 이게 어떻게 저는 해석을 할까 보면 남 탓, 세상 탓, 주변 탓, 어떤 나 외의 것에 탓하기 전에 네 방부터 정리해 뭐 이런 뜻인 거죠. 너나 똑바로 해 이런 뜻으로 저는 해석을 했어요. 이 책에도 아마 그러한 맥락으로 이야기를 풀어낸 것 같습니다. 당신 삶을 깨끗이 정리하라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당신 환경을 생각해보자. 우선 작은 것부터 살펴보자. 당신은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100% 활용하고 있는가? 직장에서 전력을 다해 일하고 있는가? 혹시 분노와 원망에 사로잡혀 맥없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는 않는가? 형제와 잘 지내고 있는가? 배우자를 존중하는가? 자식들을 애정으로 대해주는가? 건강과 행복을 파괴하는 나쁜 습관은 없는가? 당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고 있는가? 친구와 가족에게 꼭 해야 할 말을 하는가? 주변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하는 일은 있는가? 당신 삶을 깨끗이 정리했는가? 이게 어떤 물리적인 방정리도 당연히 포함되겠지만 어떤 주변 상황을 내 주변부터 정리를 잘하고 있는가, 나는 소임을 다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명확한 꼬집음이 있네요. 그죠? 자본주의나 정치 탓하지 마라. 당신의 적들을 욕하지 말라. 체제를 손봐야 한다고 말하기 전에 당신의 경험 먼저 정리하세요. 우리가 모두 선한 삶을 살기로 한다면 세계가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누가 알겠는가? 우리 모두가 진실만을 말하고 높은 곳을 목표로 살아간다면 바로 이 타락한 지구에 영원한 천국을 세울 수 있을지 누가 알겠는가? 그러니까 세상 탓하기 전에 방부터 정리하세요 라고 정말 일침을 가하네요. 그쵸? 누구를 탓해? 내가 그 속의 구성원인데 우리 하나하나가 깨끗하고 맑고 선하면 결국은 내 작은 하나가 큰 빛을 발휘할 것이 아닐까? 그러니까 나부터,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저도 내가 꿈을 꾸고 내가 잘 살고 내가 역할을 잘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열심히는 하고 있지만 모르겠어요. 아직도 너무너무 많이 미흡하지만 방향은 그렇게 가고 있다라는 건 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의미 있는 길을 선택하라. 의미라는 게 참 중요하다고 니체도 얘기를 했고 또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에서도 삶의 의미를 이야기했는데 법칙 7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만족을 뒤로 늦추고 미래와 거래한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성공한 사람들은 희생을 합니다. 희생을 한다고 해요. 성공한 사람은 희생할 줄 알기 때문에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만약에 당신 눈에 들어오는 세계가 원하는 세계가 아니라면 가치관을 한번 점검해 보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것을 버려야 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하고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포기해야 한다. 그래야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당신이 목표로 하는 존재로 거듭날 수 있다. 그래서 낡은 가치관 그리고 낡은 관습은 과감히 좀 버리고 안주하지 않아야지 원하는 삶에 도달된다라는 이야기가 책 속에 나와져 있습니다. 의미로 인해 삶의 모든 순간이 중요해지고 삶의 모든 순간이 나아질 것이다. 네, 하루하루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들은 하루하루가 참 행복하잖아요. 그리고 하루하루가 굉장히 소중하고, 누군가는 미래만 바라보고 아, 오늘을 되게 힘들고 아, 오늘 하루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 하시는 사람도 있지만 빼곡히 하루하루를 꽉꽉 채워서 굉장히 행복으로 성장으로 성취로 나아가시는 분들 보면 굉장히 에너지가 좋거든요. 삶에 의미가 있는 분들이기에 아마 그러한 에너지가 뿜뿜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바르게 행동하면 심리적으로 안정이 흐트러지지 않는데요. 그로 인해서 당신은 물론이고 주변의 가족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당신이 지향하는 목표에 따라 일관된 의미를 지니게 된다. 모든 것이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선순환이 완성이 된다. 인생의 의미는 더욱 충만해진다. 의미는 경험으로만 느낄 수 있다. 의미는 언제나 모든 충동을 넘어선다. 그래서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지만 느껴지는 것이다.
와, 의미가 이렇게 중요하네요. 그래서 저 사람 아우라가 있어. 그것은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들리지도 않지만 느껴지잖아요. 아우라는 그 사람은 삶의 의미가 충만하기 때문에 굉장히 꼿꼿이 바른 자세로 섰고 눈빛은 예리하고 그리고 포용하는 어떤 마음과 리더십을 가지고 있잖아요. 아, 저도 그런 리더십 아우라를 가져보고 싶네요. 그래서 소소하게는 하루를 시작하기 전 오늘 무엇을 할지 생각해보고 귀찮아서 오랫동안 미뤄둔 그런 작업들도 하면 좋대요. 이거 저거 해치우기 챌린지 하고 있거든요. 귀찮아서 미뤄뒀거나 소중하지만 지금 바쁜 일에 치여서 못하고 있거나 그런 것들을 생각날 때 바로바로 플래너에 쓰고 해치우는 작업을 저도 하고 있는데 이런 거 하라고 되어 있어요. 저 이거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가족들에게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훌륭한 일이라고 여기 되어 있어요. 저 집밥 챌린지도 하고 있잖아요. 저 칭찬받아야 되겠어요. 이 모두가 세상을 조금 더 좋게 만드는 일입니다. 저 세상을 좋게 만드는데 일조하고 있다고 제가 이렇게 스스로 적어놨어요. 이렇게. 저 일조하고 있는 거 맞죠? 네. 자, 법칙 8입니다. 언제나 진실만을 말하라. 적어도 거짓말은 하지 마라. 대부분의 거짓은 말보다 행동으로 표현이 된다고 해요. 하나의 거짓이 세계에 미치는 영향은 한 방울의 구정물이 1.5리터짜리 큰 병에 담긴 샴페인에 미치는 영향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조금, 아주 미량이라도 그 샴페인을 못 먹게 만들어 버리는 거잖아요. 진실은 세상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듭니다. 진실은 수천 년이 지나도 꿋꿋이 서 있는 건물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진실을 말할 때 무한히 복잡한 인간이 단순한 말로 환원됩니다. 그러면 인간은 서로 적이 아니라 동반자가 될 수 있어요. 진실은 결코 마르지 않고 최후의 천연 자원이다. 진실은 어둠을 밝히는 빛이고 진실을 보고 진실을 말하라. 당신의 삶이 꿈꾸던 것이 아니라면 진실을 말하도록 노력해보세요. 의욕이 없고 소외당하는 기분이 든다면, 혼돈에 휩싸이고 또 절망에 빠진 기분이 든다면 진실을 말하도록 노력해보세요. 낙원에서는 모두 진실을 말합니다. 바로 그래서 진실이다라는 게 언제 느껴지냐면 언행일치될 때 저는 진실이라고 보여져요. 말과 행동이 항상 올곧게 맞을 때 그 사람은 항상 진실한 사람이고 믿어지는 사람이고 그 사람한테 열렬히 저는 응원을 드리고 싶거든요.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아직 나약하고 미성숙하기 때문에 더러 말과 행동이 언행일치가 안 될 때가 많지만 그럴 때 또 반성하고 후회하고 다시 또 진실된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도전하고 이러한 삶의 어떤 순환들이 선순환이 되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다음 시간이면 12가지 인생 법칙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 좋은 하루, 오늘 금요일이에요. 신나는 금요일 신토불이 되세요. 안녕.